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님만을 위한 친박 편의 유튜브 친박누리의 김휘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대통령님과 관련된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합니다. 얼마 전 다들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구 동성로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가터 표지판이 훼손됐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박 대통령님의 생가터 표지판은 원래 박 대통령님께서 취임했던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대구 주민들이 처음 세웠습니다. 당시 표지판은 가로 칠십 센티미터에 세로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대통령님의 사진이 크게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팔일 만취한 상태의 백모 씨가 대통령님의 사진에 빨간 라카칠을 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결국 다음날 대구 중구청은 표지판을 철거했고 이후 삼 년간 표지판은 세워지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많은 대구 시민들이 지속적인 요청에 대구 중구청은 삼 년 만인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사진 없이 글씨만 적힌 에이포 두 장 크기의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재설치된 표지판이 또 훼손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 친박누리가 대통령님 생가터 현장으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 전에 다른 대통령들의 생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승만 대통령의 생가는 북한인 황해도 평산군에 있습니다. 그리고 윤보선 대통령의 생가는 충청남도 아산시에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경상북도 구미시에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구미시에서 박 대통령님의 흔적을 지우는 작업이 있다는 안타까운 뉴스가 있었습니다. 최규하 대통령의 생가는 강원도 원주시에 있고 전두환 대통령의 생가는 경상남도 합천군에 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의 생가는 대구광역시 동구에 있으며 김영삼 대통령의 생가는 경상남도 거제시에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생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봉하마을이라고 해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일본에서 태어나 생가는 없지만 경상북도 포항시에 고향집을 복원해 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하루빨리 탄핵이 무효가 되어 다시 대통령으로 복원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생가를 잘 꾸며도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현재 대구에 있는 생가터의 모습은 너무나 처참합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동대구역에 도착해 대구 동성로에 있는 생가터로 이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여 봤는데 원래는 꽃다발을 들고 계신 모습의 표지판이 있던 곳에는 글씨만 적혀있는 표지판으로 대체되었는데 이마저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또 하나의 표지판도 누군가에 의해 훼손된 상태입니다. 대구 동성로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 생가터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이 훼손되어 있고 주변은 지저분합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담뱃불로 훼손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 쓰레기장을 방불케 하는 온갖 쓰레기와 오물로 덮여 있고 비공식 흡연구역으로 변해버린 이곳은 담배꽁초가 여기저기 덮여 있습니다. 또 표지판 뒷면에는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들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찾는 대구의 대표적인 관광지이자 역사의 현장이 이토록 관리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났습니다. 명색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태어난 곳인데 설마 이 정도까지 방치된 상태로 있었다는 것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현재 박근혜 대통령의 생가터는 대구 중구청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담당인 대구 중구청 관광진흥과 공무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 현재 민원이 접수되어 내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표지판을 교체하거나 주변을 정리할 특별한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대구 중구청 관광진흥과는 공오삼 육육일 이사오사입니다. 여러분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생각과 생가터 훼손에 대한 이야기를 택시기사님과 대구시민 몇몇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나중에는 그거 다 하면 그래도 관광지 아닙니까, 그죠? 역사의 그, 그거 하나의 극인데, 그런 뭐, 그건 삼 년이나 있었는데, 그래도 뭐 대통령, 그 명색이 대통령인데, 음. 나라의 그 대표인데. 그 인간적으로 박근혜가 나쁜 게 아니고 그 밑에 사람들이 나빠서 그런 거 아니라, 그죠? 나는 그렇게 보는데. 최순실이라든가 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대통령을 못 받들어줘가 그런 거, 대통령이 나쁘가 그런 거 아니라고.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그렇잖아요. 신하들이 잘 행되는 거지. 예? 신하들이 대통령을 잘 받들어 행되는 거지.
어떻게 그 누가 그랬는지 참 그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어 좀 괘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응? 나라의 대통령을 또 말입니다. 그 뭐 삼 년씩이나 박근혜 대통령 말입니다. 어 삼 년씩이나 그렇게 지금 감옥살이를 하게 하고, 이거 뭔가 좀 이래 뭐 한 국민으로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 뭐 지금 현 뭐 정권에 대해서는 좀 괘씸한 마음도 듭니다, 지금. 예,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아무래도 대구 사람이고 이제 동성로 시내를 자주 나가다 보면 박근혜 대통령 생가를 가끔 지나치게 되는데요. 거기 보면은 이제 관리가 너무 허술하다는 걸 다 많이 느꼈습니다. 아무리 지금 어구, 삼 년 동안 이제 감옥에 계시고 또 그러시지만 그래도 전직 대통령으로서 그리고 대구에서 태어난 분으로서 그래도 어느 정도 예우를 하고 그래도 그런 건물이나 표지판에 대해서 관리가 깔끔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뉴스 기사를 보더라도 관리가 너무 형편없게 되어 있고 표지판도 너무 훼손되어 있고 욕설을 적어놓은 낙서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거 좌우 이념 그런 걸 떠나서 자신의 정치 성향을 떠나서 그래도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로서 그런 거는 좀 정부 차원에서 그 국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삼덕동에 그 박근혜 대통령 그 생가가 있는데 거기에 뭐 지금 너무 오래 방치돼 가지고 각종 오물이나 쓰레기들이 많이 쌓이고 하는데 뭐 시에서나 정부에서 좀 손을 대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신경 안 쓰게끔 많이 좀 뭐 손, 손 써서 뭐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대다수 대구 경북 지역 이 우리 시민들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 너무 물론 잘잘못을 떠나가지고 너무 오래 계시는데 모든 국민들이 뭐 다는 그렇지 않겠지만 이 경상도 정서상 빨리 나와가 뭐 좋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 세대들은 그 어릴 적부터 뭐 우리나라 경제 부흥을 일으키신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의 또 따님이니까는 또 정부에서 많이 도와가지고 또 박정희 대통령 생가나 좀 신경을 많이 써주고, 또 뭐 우리 대구나 뭐 우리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뭐 우리 국회에 계시는 분들 뭐 정부에서 많이 또 도와주실 바랍니다. 제가 뭐 말씀이 없어가 뭐.
다른 대통령의 생가는 잘 복원되어 있고 잘 꾸며져 있을 뿐만 아니라 유명 관광지로 각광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생가도 그에 못지않게 잘 꾸며서 후대에 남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저희 친박누리가 함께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많은 홍보와 그리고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